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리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먼저 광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우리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재의 수요일입니다. 부활절까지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우리 매일 한 말씀도 조금 이렇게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사무엘상 말씀 이렇게 쭉 읽어왔는데 내일부터는 우리 한국의 정릉감리교회를 담임하시는 한희철 목사님께서 쓰신 40가지 키워드로 읽는 사순절 묵상집 지킴 20 버림 20이란 책을 제가 이렇게 낭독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하루에 한 가지 주제씩 우리가 지킬 것은 무엇이고 또 버릴 것은 무엇인지 40일 동안 함께 그것을 찬찬히 좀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저희는 사무엘상 우리 3장 15절에서 21절 말씀으로 함께 오늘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5절에서 21절 말씀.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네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아주 길었던 밤이 지나갔습니다. 엘리 가문의 심판을 들었던 사무엘은 아침이 되어도 제사장 엘리에게 가기를 주저합니다.
우리말에 썩어도 준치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비록 이렇게 바닥을 드러낸 영성을 가지고 있던 엘리였지만 아마 무엇인가 이렇게 직감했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을지 아마 엘리도 뭔가 예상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로부터 모든 이야기를 들은 엘리는 18절 마지막 부분에서 이러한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자기의 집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에 그는 그것을 인정합니다. 적어도 엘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는 분명하게 알고 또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내가 아무리 이렇게 시간을 멈추거나 늘리고 싶어도 그 시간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듯이, 또한 내가 아무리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어떤 자연의 이치를 거스를 수 없듯이 우리의 인생도 그분의 뜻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렵고 고달픈 것은 인생에 뿌려진 수많은 난제들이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거슬러서 나의 뜻으로 내 인생을 만들려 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김없이 이렇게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시간의 반복처럼 느껴지지만 이는 또한 한결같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섭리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지러워도, 아무리 첨단 기술이 발달해도, 심지어 아무리 죄가 이 땅에 창궐해도 하나님의 시간, 그분의 역사는 여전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괴롭고 아파도 또 세상이 끝날 것 같은 고통이 온몸을 감싸듯 엄습해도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는 끝까지 계속되고 이어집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그 원리를 아는 것이 믿음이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계속되는 그분의 손길을 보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 귀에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세대 교체를 단행하십니다. 엘리 대신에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 역사 전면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셔서 그를 통하여 하시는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신실한 선지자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제가 표준새 번역 말씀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랄 때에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사무엘이 한 말이 하나도 어긋나지 않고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 사무엘이 말하면 그것이 다 이루어졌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정말 대단한 능력과 또 축복인 것은 맞지만 저를 기준으로 보면 이건 또 굉장히 무서운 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좋은 아침입니다. 이런 말이 먼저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피곤해, 죽겠네 정말, 이런 분위기의 말이 먼저 나오셨습니까? 제가 하는 말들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면 아마 저도 여기에 없을 것이고 우리 가족들도 아마 큰 봉변을 당했을 것입니다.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것은 사무엘이 하는 말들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맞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말들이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특별한 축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의 이러한 특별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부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왜 그래야 할까요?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은 나의 기도가 그분의 마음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은 나의 소망이 그분의 소망과 같기 때문이고, 나의 뜻대로 된다는 것은 나의 뜻이 그분의 뜻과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축복이고 또한 은혜입니다.
우리 20절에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로 인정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에서 브엘세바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하면 백두에서 한라까지, 미국으로 따지면 LA에서부터 뉴욕까지, 이렇게 이스라엘의 모든 지역을 상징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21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어졌던 시대, 영적으로 눈이 멀었고 귀가 닫혀있던 시대가 끝나고 사무엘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들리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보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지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증거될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사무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 세워집니다. 사무엘의 기도가, 사무엘의 말이, 사무엘의 행동이 언제나 하나님의 생각과 뜻에 합당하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저희들도 늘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언제나 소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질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